경리나라를 한마디로 표현한다. 신속 정확?
음.
두 마디 됐네.
<laughs>
그래서 이런 데 앉아갖고 막 해갖고 3, 40분 보내는 것보다 한번 몇 번 하고 가서 하는 게 그런 거 때문에 시간 절약 그리고 정확도.
음. 음. 정확.
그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골판지 박스를 그 원단을 원단 공장으로 사입해서 여기서 인쇄하고 제조해서 맡겨서 그게 오면 우리는 여기서 제조하고 납품하고. 예, 그러니까 일반 시중으로 나가는 상품이 아니고 예, 의뢰한 걸 여기서 생산해서 제조 납품하는 거죠.
음. 다 B2B로. 아,
시간 절약?
시간 절약.
예, 왜냐하면 이런 조그만 회사에는 제가 대표라고 해도 책상머리에만 앉으실 수가 없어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
나가서 일손 도와야 되고, 그래서 이런 데 앉아갖고 막 해갖고 3, 40분 보내는 것보다 한번 몇 번 하고 가서 하는 게 그런 거 때문에 시간 절약 그리고 정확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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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도.
예, 이거 막 두들기고 해갖고 보내면 금액이 안 맞아요.
어, 어, 어,
그것도 찾느라고 한참 찾고. 근데 이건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.
어, 그럴 일이 없죠. 어,
그냥 매달 며칠 며칠 그거 클릭만 싹 해서 합산 딱 하면 가는 거 아니에요.
음,
거래명세표가 한 장 빠지는 일은 있어도 계산이 틀리는 경우는 없어요.
음, 음,
계산이 어디에 틀렸어요. 그러면 제가 뭘 하나 덜 넣거나 더 넣거나 이런 경우지 계산이 틀리는 경우는 없으니까 굉장히 편한 거죠.
음. 사실 계산이 틀리는 게 이중일이잖아요.
아이 그럼요. 그걸 찾아야지 서로 신뢰 깨지지.
어,
왜 더 넣니 덜 넣니 이거 골치 아프죠.
그렇죠.
다 돈 벌자고 하는 짓이.
네.
나 같은 사람이지.
그 뭐, 그 작은,
그렇죠. 왜냐하면 저도 어떻게 보면 경리를 대신해 주는 거 아니에요.
음,
일단 한 사람 인건비는 빠지니까. 그러니까 매출이 진짜 많아서 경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쓰면 좋은데, 그 경계선상에 있을 때는 요거 쓰자니 인건비가 나가고 안 쓰자니 힘에 부치고, 그렇지만 그 힘에 부친 건 내가 조금만 시간을 할애하면 되니까 그런 거죠. 그리고 정확하고. 경리나라를 한마디로 표현한다. 신속 정확?
음.
두 마디 됐네요.
<laughs> 붙여서.
예.
<laughs> 아, 네.
그 한 가지 더 하고 싶으면 신뢰.
음.
제가 어떤 게 있어도 이렇게 하면 좀 delay가 되는 경우는 있지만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고쳐주신다는 거.
똑똑하네. 똑똑해.